혈당 스파이크 간편 치료 허벅지 운동기계. 이 제품 짱이에요. 운동할 때 튕기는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. 가격 대비 퀄리티도 만족스럽고 손톱 다듬으면 완벽해져요. 박스가 찢어져도 꺼내기 쉬워서 좋아요. 소리가 조금 나긴 하지만 밴드보다는 훨씬 효과적일 것 같아요. 탄력은 적당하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배송도 빠르고 만족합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니 설명과 같아서 믿음이 갑니다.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유튜브나 제품 판매 사이트에서 정보 얻어 활용하세요. 함께 건강한 몸 만들어봐요. 이 제품은 배송이 빠르고 가격도 저렴해서 만족스러워요. 운동할 때 조립 후 사용해야 하는데 기구가 조금 짧고 너무 벌어져서 불편한 점이 있어요. 하지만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는 편안하고 적합한 것 같아요. 누워서 하는 운동이 앉아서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데 TV를 보면서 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디자인은 사진과 같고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입니다.